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혈행 건강을 위해서 규칙적인 운동과 EPA, DHA가 들어가 있는 오메가3가 함유된 음식을 챙겨 드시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오메가3가 풍부한 고등어시래기조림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밀키트로 준비해봤어요. 고등어와 시래기까지 들어가 더 맛있게 고등어시래기조림 해 먹어볼게요. 조리법도 간단한데요. 고등어는 흐르는 물에 씻어서 준비하고 물 350ml에 물을 넣고 끓이다가 고등어와 시래기, 소스를 넣고 졸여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야채를 넣고 소스가 잘 스며들도록 숟가락으로 양념을 끼얹어주면 되고요. 오메가3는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세포의 보호 및 세포의 구조 유지, 그 다음에 신체의 성장, 발달, 원활한 신진대사 및 기능 유지에 반드시 필요한데요. 체내에서 충분히 합성되지 않아서 외부로부터 섭취를 해야 합니다. 고등어 조림이 다 완성이 돼서 우리 아들하고 이 고등어 조림을 먹었는데요. 우리 아들이 이렇게 이 고등어 조림을 <laughs> 이렇게 좋아할 줄은 몰랐어요.
무 많이, 옛날에는 무 맛있던데.
무도 줄까? 무? 맞아, 무가 맛있어요. 같이 다 퍼봐.
응.
오, 뜨거, 뜨거, 뜨거. 맛있어? 오, 엄청 잘 먹는다. 와, 이렇게 맛있어? 짱짱짱. <laughs> 엄청 맛있어. <laughs>
짠. 나는 아까부터 다 먹고 생선만 먹었었어.
진짜? <laughs> 잘했죠?
당근 다 먹었어.
잘했어. 최고야. 음식으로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데 매일 섭취하기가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종근당건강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을 먹고 있는데요. 세계 판매 1등 고품질 원료를 사용하고 있고요. 세계 수준의 품질 관리와 구매율, 인지도, 선호도 1등인 오메가3 브랜드입니다. 체내 흡수율이 높은 알티지 오메가3 듀얼로 혈행 개선, 혈중 중성 지질 개선은 물론이고요. 눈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용성 캡슐로 위에서 녹지 않고 장에서 녹아 어취가 적고 기존 자사 제품보다 42%나 감소된 캡슐 크기라 목 넘김이 편해서 좋아요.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은 배우 조인성 오메가3로도 유명하죠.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혈행 건강도 챙겨보세요. 감사합니다.